인턴십들은 대부분 무료가 아니에요. 심지어는 내가 돈이 드는 것도 아니에요. 가장 좋은 것은 어, paid 인턴십입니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그 우리 조색강 원장님하고 그 고등학생들이 할 수 있는 인턴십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네네네.
어, 요즘 미국 대학을 진학하는 데 있어서 흔히들 인턴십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많이 하죠. 예.
고등학생들이 하는 인턴십에 대해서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아, 예. 일단 지난 편 저희가 리서치 연구하는 거에서도 말씀드린 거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선행되는 어떤 그 준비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인턴십을 내가 했다는 그 사실은 어, 아주 한 부분밖에 안 돼요. 근데 우리는 이제 어디에서 굉장히 유명한 기관에서 아니면 유명한 대학교에서 어디에서 했다, 아니면은 굉장히 유명한 뭐 financial firm에서 했다 라고 하면 그 자체가 하나의 어떤 굉장히 큰 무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제가 리서치에서 말씀드렸지만 인턴십을 하는 도구가 무엇이냐. 내가 그냥 아무런 백그라운드가 없고 이쪽 필드에서 예를 들어서 경제라고 한다면, 파이낸스 쪽이라고 한다면 경제 쪽에서 금융 쪽에서 아무런 경험이 없는데 갑자기 뭐 골드만삭스에서 아니면 무슨 뭐 제이피 모건에서 인턴십을 했다. 그런 것은 굉장히 의심이스럽죠. 마치 아무 내가 연구를 한 흔적이 없는데 갑자기 어떤 유명한 공대 교수님하고 연구를 해가지고 막 공동 연구 저자가 됐다, 논문 저자가 됐다라는 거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준비 과정을 우리가 어떻게 prove할 수 있느냐. 두 번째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도구를 하느냐. 그 어떤 도구라는 것은 어, 보통 이제 요즘에 금융 같은 예를 들자면 대부분 이제 금융 쪽에 가까운 것보다는 사실은 이제 프로그래밍이나 이쪽이 더 가까운데 그쪽에 대한 어떤 도구에 대한 습득 됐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제가 이 부분을 꼭 강조하고 싶은데, 우리 인턴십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관에서 했는지 그 기관의 이름 자체는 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S대인지 뭐 S병원인지 의료원인지 아니면은 무슨 굉장히 세계 유수의 금융기관이든지 이거는 정말 중요하지 않아요.
어, 그, 유명기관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조금 그 부모님들도 그 학생들도 좀 충격적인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음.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아, 그 유명 이 세계적인 기업이라고 본다면 그 세계적인 기업이 이 학생, 무명의 고등학생, 심지어는 사, 십이 학년도 아니에요. 십 학년, 십일 학년인 학생들을 어, 굳이 자기의 회사에 들여가지고 어, 몇 주 동안 이렇게 쓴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에요. 뭐 없진 않습니다만 있어요. 근데 어, 그런 학생들은 본질적인 능력 자체가 굉장히 proven 된 학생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이름 자체가 제가 중요하지 않다, 그 브랜드 자체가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세계적인 어떤 회사에 가가지고 뭐 화분 정리하고 그 서류 파일 같은 거 이런 거 파일링하고 하는 거랑 무명의 스타트업이지만 굉장히 나의 관심사와 맞고 내가 지금까지 해온 트랙이랑 굉장히 맞아가지고 어, 아주 적극적인 어떤 participation 할 수 있는 거. 예를 들어서 금융이라면 내가 뭐, 음, 뭐 analyze 하는 그런 프로그래밍 같은 걸 한다든지, 뭐 의료 쪽이라고 한다면은 거기에서 인턴십을 하면서 그냥 단순하게 뭐 회원 저 환자분들 이렇게 도와주는 게 아니고 어떤 새로운 방법, 도구를 제시한다든지 이러면은 굉장히 의미가 있을 수 있겠죠. 또 하나 이제 비슷한 예를 들자면은 어떤 굉장히 유명한 뭐 미국의 H대라든지 뭐 Y대 뭐 어떤 대학교에서 연구실에 가서 고등학생이 뭐 하겠냐는 거예요. 인턴십이라는 게. 인턴십이라고 우리가 많이들 하지만 뭘, 뭘 하나요? 뭐 제가 보기에는 특별한 어떤 굉장히 일반적이지 않은 트레이닝이 있지 않으면은 대부분 가서 청소하고 막 비커 닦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막 컴퓨터 뭐 이런 거 정리하고 이런 겁니다. 어, 근데 그것이 아니고 정말로 어, 이름이 없는 훨씬 더 name value는 떨어지는 어떤 대학이나 기관이라도 내가 그 프로젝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유의미한 어떤 참여를 하게 된다면 그것이 훨씬 더 어, 생산적이다. 그래서 어, 그럴 경우에는 분명히 내세울 수 있는 어떤 본인의 역할이나 포지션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유명한 기업을 하면 할수록 대부분 의심되는 건 뭐냐면 이것이 증명하는 것은 학생의 능력이 아니고 이 학생의 어, 부모님의 인맥이다. 그걸 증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대학교가 가장 의심할 만한 것은 아, 뭐 이것도 사실 뭐 중요하지 않지는 않죠. 부모가 know somebody who has that sort of authority. 이거를 지금 증명하는 겁니다. 그런 권한이 있는 사람을 아는구나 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주거래 아버지의 회사의 주거래 은행에 뭐 무슨 은행이다라고 하면 거기에서 인턴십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잠깐 갔다 오는 거, 이런 건 다 의미가 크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어, 그렇다고 하면 업무 능력을 보여주는 것은 어떻게 좀 해야 될까요?
음. 뭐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것이 인맥으로 뽑으면 안 되겠죠. 객관적으로 뽑혀야겠죠. 객관적으로 뽑힌다는 얘기는 당연히 나의 뭐 resume를 넣는다든지 해가지고 뽑힌다는 얘기는 그 resume에 올릴 만한 어떤 업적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선행돼야 되는 업적들이 있을 겁니다. 그 선행되는 업적이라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금융이라면은 내가 금융 분야, 분야에서 예를 들어서 뭐 모의 주식 투자를 본인이 매년 개최를 해가지고 스폰서 받아가지고 뭐 오천 불 어워드를 해가지고 이 주 동안 뭐 어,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고등학생들 다 무료로 participate 해가지고 일 등한테 뭐, 뭐 천 불씩 이렇게 상, 상품을 줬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뭔가 본인이 하는 요즘은 그런 것도 많잖아요. 한국에서도 증권회사들이 고객 이제 유치하려고 어, 무료로 이 기간 동안에 수익률 가상으로 해가지고 투자를 해가지고 가장 높은 사람한테 막 상금 주잖아요. 그런 데서 일 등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니면은 무슨 뭐 의료 쪽이다, 아니면은 뭐 어, 그 엔지니어링 쪽이다, 컴퓨터 쪽이다라고 하면은 그 분야에서 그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내셔널 레벨에서 대회를 나가서 무슨 금상을 탔다든지 이런 게 굉장히 의미가 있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객관적이어야 됩니다. 근데 객관적이지 않고 아무 근거 없다가 갑자기 골드만삭스에서 뭐 열흘 동안 뉴욕 브랜치에서 어 뭐 인턴십을 했다. 그건 굉장히 대단한 것 같지만 백이면 백 그거는 이제 유의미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인맥, 우리 아버지가 아는 누구의 뭐 동창분들이 거기 지점장으로 계셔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유명한 업체에서 아니면은 뭐 기관에서 인턴십을 할 수 있다면은 그러면 그 전년도에는 덜 유명한 데서 이미 했을 거고 그 전전년도에는 다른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어떤 캠프에 초대받아가지고 하고 이런 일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심지어는 학기 중에서도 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건 나중에 이제 제가 또 에피소드를 나중에 다뤄드리겠지만 이런 인턴십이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미래 창업 능력을 대학한테 세일즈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하나의 상품으로, 나를 미래 뭐 스티브 잡스처럼. 스티브 잡스는 아무것도 안 하다가 가만히 그냥 혼자서 그림만 그리다가 갑자기 대학교 졸업하고 갑자기 영감을 받아가지고 애플을 차린 게 아니에요. 그렇죠? 분명히 여러 가지 페일하는 이런 프로젝트도 해보고 뭐 벤처도 몇 개 시작했다 망해보고 다 그럽니다. 그죠? 음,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은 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유니콘 기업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 다 이상하게 시작한 사람들이에요. 다 loser들 모아가지고 쉽게 얘기하면 여러 번 실패한 사람도 모아가지고. 근데 우리는 지금 마치 뭐냐면은 유명한 인턴십을 한다는 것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 실패를 하나도 안 하고 흔적도 없는데 갑자기 대박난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거의 그 미국에서 얘기하는 Ponzi scam, 사기 scam에 가까운 확률이 높죠. 예, 대학교가 보기에는. 그 사람들이 바보가 아닌데. 예.
어, 그렇다고, 그렇다고 하면 이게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인맥으로 음. 하는데 학생이 선행이 좀 되어 있었다 라고 하면 이건 거의 대단한 활동이 거의 좀,
네. 그렇죠. 굉장히 굉장히 의미가 있을 수 있죠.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그거는 대학교에서 유치를 해가요. 제가 이런 어, 뭐 비슷한 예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예전에 해커 고등학생이 한 명 있었어요. 유명한 해커가 미국에서. 그 학생이 그 이 점 영이 안 돼요, 지피에이가. 근데 카네기 멜론을 갔는데 풀 라이드로 갔는데 카네기 멜론에는 minimum requirement가 대학의 minimum requirement가 이 점 영이에요. 이 점 영이 안 되는데 이 학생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항을 벗어난 학생이 된 거죠. 근데 그 대학교에서 굉장히 탁월해서 이 학생은 그냥 본인이 그 능력을 가지고 고등학교 때도 어, 그, 그 자체가 그 파트타임 잡이었어요.
그 어떤 이, 이, 이런 그 사이버 보안 같은 걸로 해가지고 그 친구는 졸업을 안 했어요. 졸업을 안 하고 그 Thiel Scholars, 그 피터 틸이라는 사람이 만든 피터 틸 파운데이션에 뽑혀가지고 그 제가 알기로는 십만, 십만 불인가 이 년 동안인가 줄 거예요. 공짜로 연구하라고. 예, 그거 받으면서 그 연구해가지고 창업합니다. 그런 학생들은. 그게 좋은 케이스죠.
그러면 여기서 음, 또 하나 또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들이 그 인턴십이라고 했을 때 아, 돈을 받고 하는 경우도 있고 뭐 돈을 안 받고 선행으로 하는 경우도 있겠고 아니면 또 돈을 내고 하는 경우도 있을 텐데 어, 어떤 경우가 제일 좋을까요?
네네. 그쵸. 그렇죠. 예. 뭐 당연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말씀하신 순서예요. 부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돈을 받는 paid 인턴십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공짜로 하는, 네, 그 다음이겠고, 그 다음에 내가 돈을 들여서 내 사비를 털어서 어디까지 가서 내 돈으로 숙식을 하고 하는 거는, 돈이 드는 거는 제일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실제로 가장 되기 힘든 인턴십 중에 하나가 그 National Institute of Health, 엔아이에이치에서 하는 그 인턴십이 있어요. 그거는 requirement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누구나 다 지원, 지원할 수 있는데 고등학생들이. 근데 그거는 실제로 일주일에 팔백 불을 줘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인턴십들은 이 qualify 되는 학생들에게 이제 뭐 이제 qualification을 확인해 보겠죠. 연구 실적이나 이런 걸 본 다음에 이런 연구에 참여할 의사가 있으면은 transportation까지 줍니다. 그리고 많은 캠프들도 그래요. 캠프들도 사실은 나중에 다시 한번 또 다루겠지만 자연스럽게 캠프들도 내가 돈을 들여가지고 한국에서 미국까지 가가지고 막 몇천 불, 막 오천 불 가까이 혹은 넘는 이런 돈을 들이면서 대학교에서 대학교 수업이 없을 때, 그건 다 영리 목적으로 하는 건데 대부분 거기에 가가지고 돈을 내고 한다고 한다면 그거는 대부분 좋지 않아요. 실제로 어 가장 좋은 캠프들은 미국까지 오기만 한다면 미국에서 오는 것은 다 무료로 다 제공합니다. 다 프리고 그런 프로그램들 많아요. 그런 게 진짜 좋은 프로그램인데 그럼 왜 그것들이 덜 알려져 있느냐? 그런 좋은 프로그램들은 굳이 광고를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에게 이메일 보내가지고 우리 여기 지원해봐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좋은 인턴십들은 우리가 굉장히 이렇게 초, 뭐 이메일 받아가지고 학생들이 어, 저 여기서 이 프로그램에서 인턴십 하라고 초대받았다, 초청받았다는 게 아니고 고객 유치 받은 거예요, 사실은 그게. 예, 그거는 사실 좋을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가장 우리가 원하는 것은 paid 쪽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 이제 보통 여름 방학을 이용해서 인턴십을 제일 많이 하는데요.
네네, 네.
뭐 기간이 뭐 아- 아이들마다 다, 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그래도 이상적인 기간은 어느 정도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어. 네. <laughs> 어, 길수록 좋아요. 길수록 좋고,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는 미니멈 한 오, 육 주? 예. 정말 의미가 있으려면 팔 주 정도 합니다. 진짜 좋은, 왜냐면은 어떤 의미 있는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 의미 있는 역할을 하면은 팔 주 이하에 될 것은 잘 없을 거예요. 뭐, 사, 오, 육 주 미만으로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거기서 와가지고 트레이닝 시키고 같이 머리를 모아가지고 뭐 이게 성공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거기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하는 거잖아요. 인턴십이라든지 프로젝트라든지 뭐 아니면은 스타트업을 만들든지 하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그 미만은 오히려 데려왔다가 괜히 가는 이, 이 비용이 더 어, 크기 때문에 시간적인 비용이나. 기업에서는 당연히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일주일에 두 번씩 가서 네 시간씩 뭐 아니면 세 시간씩 월수금 가가지고 오후에만 잠깐 앉아 있다가 오는 것은 당연히 무의미합니다. 그렇게 해서 십 주 않으니 그거는 뭐 의미가 없고, 차라리 뭐 하루에 뭐 여섯 시간씩 여덟 시간씩 가가지고 어, 거기서 정말로 풀타임으로 commit 해가지고 뭐 팔 주를 했다. 그러면 그것은 굉장히 의미 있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역설적으로 아무 일을 안 한다고 하면은 그 팔 주 동안 거기 있을 수가 없어요. <laughs> 사실상 너무 지루해가지고. 예.
오늘의 인턴십 내용을 제가 딱 정리해서 들어보면 인맥으로 하면 안 된다라는 게 아마 키포인트일 것 같은데 오늘 얘기들을 한번 요 부분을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예, 예. 음. 네네. 일단 인맥으로 하지 않고 어, 기간은 최대한 길게 나의 선행된 프로젝트나 아니면 능력들을 보여줘서 초대받아서 paid로 예, 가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